안녕하세요, 사과쌤이에요. 오늘은 포켓몬 책갈피를 만들어 볼 거예요. 필요한 준비물은 우유곽, 색종이, 펜, 가위, 풀입니다. 자, 이제 우유곽을 어, 잘 씻어서 말린 뒤에 어, 벌어진 면을 잘라주세요. 펼친 뒤에 어, 옆에 있는 두 면을 남기고 나머지 두 면을 잘라줍니다. 자, 이제 한쪽을 접어서 여기 닿는 부분을 잘라주세요. 다른 한쪽도 접어서 잘라줍니다. 이번에는 이 부분부터 여기까지 선을 그어줄 거예요. 한쪽은 포켓볼이 들어가야 돼서 조금 띄우고 네, 그려줄게요. 우리가 갖고 있는 풀 뚜껑을 이용해서 동그라미를 하나 그려주세요. 자, 그 부분을 잘라줍니다. 자, 이제 우리가 잘랐던 우유곽을 색종이에 대고 그려줄 건데요. 우리가 아까 그렸던 이 원 부분 있죠? 이것만 빼고 네, 대고 그려줍니다. 그린 부분을 잘라주겠습니다. 다른 종이를 우유곽 위에 붙여주세요.
자, 이제 우유곽을 사각형 모양으로 접어서 다시 하얀색 조항아 도화지 위에, 종이 위에 테두리를 그려줍니다. 이쪽에 네, 종이를 붙여주세요. 그리고 아까 썼던 우리 남은 우유곽 있었죠? 그 우유곽에 풀뚜껑을 이용해서 동그라미를 하나 그려주세요. 이렇게 포켓볼 가운데다 붙여줄 건데요. 우리가 음, 동그라미를 그리지 않은 곳 색종이를 붙인 이쪽에다 풀을 칠해줄 거예요. 어, 꾹꾹 눌러주고요. 아까 우리가 잘랐던 포켓볼의 가운데 부분도 붙여줍니다. 자, 이제 포켓볼 안에를 그려줄 거예요. 먼저 동그라미 원 안에 작은 동그라미를 하나 그리고 그다음에 그 안에 하나 더 그려주세요. 맨 바깥쪽은 색칠을 해줍니다. 바깥쪽도 선을 그어서 부분을 색칠해주세요.
네, 포켓볼이 책갈피가 완성이 됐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책을 읽다가 중간에 표시해야 될 부분이 있으면 책갈피를 이용해서 네, 이렇게 네, 표시를 해주면 좋겠죠? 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사과쌤이었습니다.